란따에서 끄라비 갑니다. 뭐 끄라비 법 가는 방법이 따로 있는 게 아니고 그냥 여행사 미니버스 타면 돼요. 근데 여행의 천국이지. 란따에서 끄라비 가는 미니버스 비용은 250이니까 8,000원? 뭐 그 정도, 10,000원 정도도 안 되네요. 한 3시간 걸리는데 강 두 개나 건너기 위해서 바지선 기다리고 엄청 시간이 많이 걸렸어요. 전에 이제 프놈펜에서 시엠립 넘어갈 때 딱 그 정도로 시간 많이 걸려. 란따는 이제 섬이란 이름 못 쓰고 푸켓처럼 다리를 놓고 있어요. 끄라비는 물가싸, 무슬림 식당도 많고 나시 짬뿌르 같은 걸 팔아요. 커리 같은 거. 이거 봐, 이걸 지금 다리를 놓고 있어요. 이걸 만약 놓으면 바지선 타고 갈 일이 없는 거지. 바로 끄라비는 섬이 아니고 도시가 되는 거예요. 이게 바지선 위에요. 큰 바지선 위에 배를 이제 바지선 위에 이제 차량을 싣고 움직이니까 이렇게 내려서 이렇게 구경도 할 수 있고. 끄라비에 왔네요. 끄라비의 명물. 식사가 엄청 싸. 뭐 대충 이래 얹어가지고 밥 먹고 뭐 그러면 돼. 이제 끄라비 왔어요. 끄라비에서 이제 투어를 하는데 아오낭 갔다가 꼬는 섬이니까 무시하시고 탑, 치킨 아일랜드, 보다 이런 데 다 가요. 이제 아침 8시부터 이제 시내를 출발해서 아오낭에 도착. 썽떠우라고 있어. 썽떠우 픽업하는 택시인데 뒤쪽 아니면 아예 안에 타든지 앞쪽에 앉으면 매연을 다 마셔. 아예 뒤쪽이나 안에 앉으면 돼요. 란따나 푸켓과 달리 끄라비 투어는 시스템이 개판이었어요. 근데 택시에서 사람이 내리잖아. 그제서야 피피 갈 사람, 뭐 포 아일랜드 갈 사람, 뭐 홍 아일랜드 갈 사람 막 이렇게 따로 따로 분류해. 그러니까 시간 다 잡아먹어. 씨. 그래서 아오낭에서 출발한 배가 레일레이 갔다가 또 손님을 싣고 이제 맨 처음 가는 곳이 꼬텁인데 꼬답 이게 현지 표현인 것 같아요. 이제 간조에는 치킨 아일랜드하고 뭐 치킨이라기보다는 약간 타조처럼 오스트리치처럼 생겼는데 이날이 뭐 연말에 토요일 끼어 완전히 뭐 진짜 해운대처럼 목욕탕이었어. 너무 사람 많아가지고. 그 이제 아일랜드 투어는 400밧인데 12,000원인데 밥 주고 뭐 스노클 주는데 스노클 하지 마세요. 물이 너무 더러워서 아무것도 안 보여. 싼 맛에 레일레이 갔다 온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. 이제 이게 지금 육지입니다. 육지. 그래서 어디서 출발하냐면 아오낭에서 출발해서 레일레이를 가. 그래서 꼬, 포따, 톱, 치킨 여기 주변을 돌아요. 얘가 이제 끄라비니까 요 밑에 란따가 있고 요쪽이 피피섬이고 이렇습니다.
그래서 항구를 하나 보고 네 개 섬을 본다. 떡 아일랜드 갔다가 포다 아일랜드 갔다가 치킨 섬에 갔다가 뭐 이게 이제 우리 목적이에요. 갯벌이죠. 란타도 그렇듯이 끄라비도 갯벌이야. 무한정 걸어. 여기 가면 배가 쭉 있어. 잘 보고 타야 돼. 아무거나 타면 큰일 나. 그래서 이렇게 배를 타고 쭉 갑니다. 이렇게 가면 이렇게 백사장에 우리를 내려주는데 완전히 무슨 목욕탕처럼 사람이 바글바글하고 뭐. 여기 이제 이렇게 양 사이드에 바다가 다 있는 거죠. 이렇게 사빈으로 연결돼 가지고 모래사장으로. 이게 아까 치킨 아일랜드 닭대가리처럼 생긴 거. 현지에서는 이제 꼬까이라는데 근데 수중 환경이 개판이에요. 산호 없고 98년도에 여기 방문한 이제 영국 애 말로는 당신 사람이 없었대. 아유, 98년도에는 이렇게 여행할 사람도 많이 없었지. 바다의 죽음을 누구로 원망하겠어요. 아유, 우리가 다 바다를 다 죽인 거지. 이건 웬일로 동영상이 뜨네. 여기 이제 여기 치킨 아일랜드 꼬까이의 수중 환경입니다. 보자. 아무것도 없죠? 아무것도 볼 게 없어. 다시 볼까? 산호는 죽고 아무것도 없고 물고기 조금 있네. 조금. 얘들 조금 있네요. 점심은 꼬포다에서 먹어요. 원숭이한테 과자 안 뺏기게 조심해야 돼. 우리 일행도 과자 감자칩 뺏기더니 쳐 울었단 말이야. 우리 일행은 영국 사람도 있고 태국 사람도 있고 뭐 이랬어요. 요거는 그 피피섬에서 그 간 거랑 마야 베이랑 다 비슷하죠. 다 비슷해. 뭐 석회암이니까 바위니까. 꽃보다는 그나마 좀 아름답네. 이렇게 보니까. 원숭이, 깡패 원숭이 천국이야. 이 손톱 봐라, 이 미친. 그 아오프라낭을 끄라비에서 가려면 한 4, 5천 원 줘야 되는데 그럴 필요 없어요. 꽃보다 꼬 탑 가는 투어 마지막에 아오프라낭을 가거든. 연말에 토요일에 막 완전 목욕탕이었어. 그러니까 편의점 역할하는 long tail boat도 있었어요. 배 위에서 뭐 물건을 파는 거지. 그 수영해서 맞은편 롱 꼬녹에 갈 수 있는데 볼 거 없고 카약을 많이 하고 요까지 핀 차고 가는데도 한 5분 넘게 걸렸어요. 이 보세요. 이 전부 다 이거 다 편의점이야. 사람들이 막 우글우글하고 막 아유, 목욕탕인지 무슨 바닷가인지. 요섬까지 가는데 핀 차고 이렇게 카약을 해도 되고 나는 그냥 핀 차고 여기까지 가봤는데 엄청 멀지. 요게 아까 그 섬이야. 꽃보다에서 요 박쥐들이 사는 요서 요까지 수영해서 왔어요.
요거 아까 그리고 올 필요 없어. 카누에도 별 재미도 없고. 아마 이게 옛날에 박쥐 살던 곳 같은데 수영해서 이까지 오면 한 5, 6분 정도. 물론 구명조끼 입었으니까 뭐 그러합니다. 그래서 여기가 아오프라낭인데, 그래서 아오프라낭은 하여튼간에 꼬 탑 가는 이 투어를 하면 됩니다. 꼬포다, 꼬포다.